안녕하세요. 연애와 결혼편의 오늘은 임창정 씨와 서하얀 씨 알아보겠습니다. 네, 바로 사진부터 띄울게요. 아, 표정이 어떤 연기 중인가요? 인터뷰 중인가요?
좀 순하게 보이죠? 사람 자체가 순하게 보이는데 눈썹이 짙어요. 기질이 강한 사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분 자체는 어쨌든 저 눈이 개선 처리해하고 되게 순수한 모습 이런 것들도 좀 있더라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약간 지금 표정이나 이 모양으로 봐서는 약간 좀
텁텁한 느낌.
건들거리는. <laughs>
맞아, 좀 건들거리는 사람 맞아요.
네.
다 웃는 얼굴이에요. 좋은 얼굴, 좋은 인상이 좋은 거죠. 어제 누구 했더라? 누구 했습니까?
어제요?
그분도 마찬가지지만 항상 웃는 얼굴이었는데 이분도 많이 웃어요.
서민정 씨.
서민정도 많이 웃지만 임창정도 많이 웃습니다. 그렇죠? 서민정. 근데 서민정 씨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강성이었고 또 반듯한 사람의 또 어떻게 보면 중심이었다면 이분은 좀 이렇게 약간 너물거리는 듯한 느낌도 듭니다. 네, 자존심 되게 강한 친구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장난기, 익살스러움도 좀 많이 있고요. 약간 좀 다르게 표현하면 약간 철도 없을 것 같은 이런 느낌, 뭐 아니겠지만 저런 표정으로 봐서는.
맞습니다.
네, 왜냐면 약간 개구진 표정이에요. 이거는 웃을 때.
네, 네.
근데 이건 또 멋져 보이려는 이런 표정인데요. 약간 좀 부담스럽습니다. 네, 표정이 너무 부담스럽습니다. 헬쓱해졌네요. 살을 빼셨나요? 이거는 약간 걱정이, 예.
울고 있네. 네, 걱정이 많네. 이번에 또 문제가 발생했는데 그 문제가 정확하게 뭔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보입니다.
그때 큰 이슈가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그냥 그냥 넘어갔죠? 어떻게 됐나요? 네. 영화에서 약간 좀 깡패에 가까운 양아치 역할을 많이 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많이 건들거리죠. 건들건들하고 또 웃기기도 하더라고요.
예.
가끔 보면. 네, 코믹합니다.
코믹해요. 예. 근데 연기가 되게 찰지인 거는 또 이 이목구비하고도 잘 맞아 떨어지고요.
맞습니다. 많이 놀아봤기 때문에 그런 거고, 다리를 많이 절어봤기 때문에 또 저런 것이고, 다리를 많이 흔들고 절었기 때문에 <laughs> 저런 형태도 아무나 할 수는 없습니다.
아, 맞습니다. 아, 다리를 절었다고요? 아, 절은 거는 그건 아픈 거고요. 예, 다리 흔들고 침 뱉고.
네, 까딱까딱 끄딱거리고 침 뱉고 이런 걸 해봤기 때문에 그런 모습이 나오는 거예요. 안 해본 사람은 침 뱉으면 어색하고요. 안 해본 사람은 다리 떤다고 또 어색합니다. 더 이상해져요, 사람이. 그런데 이분은 되게 자연스럽거든요. 그럼 자연스러움이 그런 묻어나는 것은요, 해봤기 때문에, 그게 습관이 됐기 때문에 그렇다, 이래 볼 수 있습니다.
네, 약간 좀 다혈질인 거. 그러면서도 약간 좀 로맨틱한 것도 약간 가끔 나오기도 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나이 차이가 많죠? 부인하고.
네, 아직 제가 나이 확인은 안 해봤는데요. 상당히 두 번째 하신 분은 나이가 좀 차이가 있던 것 같았어요. 자, 노래 원래 가수였습니다. 그래서 만능 엔터테인먼트라고 할 정도로 재능이 있어요. 이분이 보니까. 저 처음에 그 가수로 데뷔했을 때 저분이 그 히트곡이 하나 있잖아요. 사람들이 막 따라 부를 정도로 그 노래방에서 저 중국 분인 줄 알았어요.
예.
솔직히 얘기해서.
저도 그런 생각이 있었어요.
약간 홍콩까지는 아니어도 어쨌든 중국 저기 가수인 줄 알았어요.
네네. 어쨌든 뭐 호남인이고 사람 좋아 보입니다. 그렇죠? 네, 부인도 고운 부인 얻었고, 나름대로 뭐, 이분이 뭐 그걸 걸그룹을 만들다가 말아먹었다는 그런 뉴스 기사를 본 것 같으네. 네, 걸그룹을 만들다가 말아먹고 빚을 져가지고 뭐 자기의 뭐 저작권도 팔아먹었다 뭐 이런 말을 하는데, 그 징징거리면서 울으면서 이야기하니까 또 불쌍한 모습도 마음도 들었는데, 오늘 자세히 보니까 불쌍한 사람이 아니야. 불쌍한 사람이 아니야. 불쌍한 척 하는 거야. 그러니까 척이라는 부분에 많이 웃고 있거든요. 웃고 있는 이런 사람들이 더 저는 경계의 대상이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왠지 임창정 씨 보면은 주변에 친구들이 참 많을 것 같고 항상 혼자 있지 않고 사람들에 둘러싸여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그 돌쇠 같잖아요, 얼굴이.
아, 이때는 또
돌쇠. 입도 크죠?
너무 차이가 나는데요.
그죠? 예, 완전 돌쇠예요. 이거 머리도 그렇고. 예전에 가수할 때 이런 얼굴이 아니었나. 덥대대가 났는데 요즘 많이 얼굴이 좀 이렇게 헬스해졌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많이 다듬어, 방송을 보면 많이 다듬어지거든요.
둥글둥글했거든요. 예, 많이 다듬었습니다. 근데 이 모습이 이제 약간의 좀 놀 때의 그런 얼굴들, 놀 때의 그런 얼굴들, 응? 그렇습니다. 눈썹 보십시오. 저 눈썹이 노는 사람의 특성의 눈썹입니다. 노는 사람의 특성, 일자 눈썹이잖아요. 저 눈썹이 관리를 안 됐을 때 저 눈썹이고, 이마도 좁아요. 좁기 때문에 내 위주로 모든 걸 판단하지 상대를 배려하는 건 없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대표님, 저 눈썹이요.
제가 볼 때, 예.
만약에 30대 저런 눈썹과 아니면은 70, 60이 됐는데도 저 눈썹이면 어떻게 판단을 해야 되나요?
엄청나게 또 자기 고집대로 나갈 수 있고요. 또 저 눈썹이 하얗게 변해서 산신 눈썹이 될 수도 있어요. 그때는 초월해서 그냥 그러려니 할 수도 있겠지만은, 저 눈썹 자체는 되게 짙은 데다가 치밀하게 눈 밑에 눈 위에 바로 붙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엄청 계산적이고 집요하고 집중적이고 어떤 자기의 이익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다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 기질이 상당히 강하고 주장도 강하고 그러네요.
이게 원래 이 사람이에요. 이게 이 사람인데 사람들이 그냥 웃고 있고 그냥 뭐 말이 뭐 코믹하니까 사람들이 재밌는 사람으로 알고 있는데 아니다 이거지. 제가 볼 땐 아니에요.
네.
저 사람 자체는. 예전에 저 눈빛이나 표정을 보니까 굉장히 독한 사람이 아닐까. 아주 아작을 내고 뭐랄까요.
집요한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저 얼굴이 그 사람의 원래 얼굴이에요. 제가 볼 때는.
네.
그러니까 본성이다.
혹시라도 가족 중에 저런 눈썹이 있다. 뭐 아들이 됐든 남편이 됐든 그러면 눈썹을 좀 솎아주면 좀 나아지나요?
솎아줘야 됩니다. 저 밑에서부터 솎아서, 예, 아래를 솎아서 좀 안 됩니다.
여기 아래를요. 위를 솎으면은 여기를 넓혀주란 얘기죠.
그렇죠.
예, 여기를.
아래 전택궁을 넓혀줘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것은 화살표, 전택궁 화살표.
네.
전택궁이 좁잖아요. 좁으면 째째해요. 왜?
째째하다 못해 쫀쫀.
쫀쫀해요. 왜냐면 전택궁이 넓어야만이 여유가 있는 것이고, 좁을수록 그냥 뭐 여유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저 전택궁 자체가 너무 붙었다는 것은 없는 집안에 태어났을 가능성이 매우 높고요. 전택궁이 너무 붙었단 말이에요. 저분 자체는. 붙었기 때문에 이 전택궁이 좀 넓을수록 부모의 또 이 유산을 받을 수가 있는데 불구하고 전택궁이 좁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좁다 보니까 어릴 때 짜증이 나잖아요. 없는 집안에 크다 보면 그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 눈썹이 짙은 데다가 눈의 빛깔도 강하고 또 요 사이가 붙어 있고 이렇게 하면 어쨌든 치밀하게 완벽하게 해서 하나 빼먹겠다. 하나 완벽하게 해서 좀 하나 하겠다. 뭐 이런 것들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저분한테 걸리면 아작날 수도 있다. 이래 보입니다. 그러니까 평상시 웃을 때 순수함은 또 어디 갔는지 순수한 게 없다.
네, 대표, 네.
웃는 것도 연습을 많이 했다. 이러면 저 얼굴이 원래 얼굴이다. 이래 볼 수 있습니다.
네, 돈은 원래 그 사람으로부터 나오기 때문에 대인관계를 좋게 하기 위해서는 그런 웃음을 줘야지 웃지도 않으면은 저런 표정이면은 삥 뜯으러 오는 줄 알아요. 아닌가요? 이 눈빛은 대표님 어떤 눈빛이에요?
이리와, 이리와, 얼마
뭔가 그런 연기를 하다가 지금 촬영을 하셨나 봐요.
안 되네. 이리와, 이리와.
너 한 대 맞을래? 뭐 이런 표정인가요?
그렇지. 그러니까 저게 저분이 그때 뭐 신동엽하고 많이 나왔잖아요. 근데 건들거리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내가 되게 코믹해서 웃었는데 <clears throat> 저 사람이 원래 본성이 저렇게 흔들거리나 건들거리고 몸 자체가 이렇게 휘어지면서 이렇게 걷는 이런 것들을 볼 때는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할 수 없는, 뭐 연습을 한다 치더라도 그게 약간 어색함이 드러나요. 안 하다가 연습했다 치더라도. 근데 이분은 원래 그게 몸이 배었는지 정말 자연스럽게 했거든요. 그래서 저 보면서 와, 저게 진짜 폭인가 엑스폭인가 진짜 왜 저런 모습이 나오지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오늘 이 얼굴 보니까 답이 딱 나오네. 아, 이분 자체가 그런 사람이었구나 이래 보이네요. 제가 볼 때는 지금.
네.
네.
지금 영상 초반부터 너무 임창정 씨에 대한 <laughs> 쎄한 이미지를 얘기해서 잠깐만요. 또 좋은 사진. 아하.
아, 이거는 이제 집에 갔다 오는 것 같은데, 머리 자른 거니까.
아, 예.
예, 그러니까 집에 가면 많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학교에 가면 저런 사람 많은데, 학교 갔다 왔나?
집이 아니라 학교 아니고요. 예.
응?
그게 왜 그러냐면요. 제가 이제 요거 이마 라인 때문에 일부러 이 사진이 필요할 것 같아서 가져온 거고요.
이마가 동그란데 상황에 따라 재주는 있는 사람이에요. 이마를 보니까. 근데 눈썹 자체를 보정하지 않으면 큰일 나겠다, 이거, 이분. 눈썹을 보정해야 되고, 눈썹이 앞에는 진하고 뒤에 울긋불긋하고 그냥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눈썹은 반드시 보정해야 된다. 이래 보입니다.
네.
눈썹의 문제가 되네. 그래서 이거는 이제 눈썹 확대해 보세요. 눈만 확대해 보세요. 이건 뭐냐면,
너무, 너무 디테일한 거는 대표님 또 3분 특강이.
그렇게 할까요? 그렇게 하죠.
<laughs> 네.
그러니까 이분 자체가 이때 언제 찍은지 모르겠지만은,
그래도 나름 본인이 자신 있게 셀카 찍으신 것 같은데.
일단 넘어갑시다.
예.
그래서
어떻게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잘생김으로 보입니까? 잘생김이 묻어납니까?
다른 거 볼게요.
예. 이거는 약간 필터를 쓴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일단 또 다른 거 볼게요. 아까 그 사진을 보니까 그 사진이 언제 찍은지 모르지만은 그 사진은요, 여자를 쳐낼 때 일어나는 현상들이 많이 보였습니다.
네.
가까운 사람 쳐낼 때, 부인을 쳐낼 때나 부인과 관계성이 안 좋을 때 그런 것들이 드러났는데 직접 말씀은 드리지 않겠습니다. 어쨌든 그런 기운이 있을 때 그렇게 변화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네.
예.
네. 또 눈치채셨을 것 같은데요.
예. 그리고 보시면 이분 자체가 눈썹이 항상 진합니다. 그렇죠? 진합니다. 그러니까 기질이 원래 강합니다. 눈썹이 진할수록 기질이 강하고요. 또 눈썹과 눈 사이가 되게 붙어 있단 말이에요. 되게 치밀하고 완벽주의자인 성향도 있어요. 꼼꼼하고 그냥 돈 한 푼 두 푼 따지는 이런 사람이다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는 임창정은 되게 여유롭고 후하고 인상 좋고 뭐 내 말하면 다 들어줄 것 같지만은 그렇진 않다.
밖에 지금 저거 걸린 것 같은데요. 기계가.
네.
어쨌든 뭐. 네, 눈썹 이야기는 뭐 다음에 또 기회가 있다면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돌쇠 같잖아요.
눈썹? 네, 맞아요. 예, 헤어스타일도 그렇고 이 눈썹 하나로 이미지가 좀 많이 그렇습니다.
좀 다르네요. 네. 그러니까 눈썹의 문제점이 있네, 이건 자체. 얼굴이 약간 울렁울렁하게 나이 들어 보이죠? 이미 이제 잠깐 나이 들어서 놔두세요. 괜찮아요. 놔두세요. 나이 들어서 눈 빨간 거 보십시오. 저거. 그러니까 저분도 꾸미지 않으면 일반인과 똑같아 이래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네. 놔두세요.
네.
놔두시면 되는데 왜?
예.
만졌어요?
아니요, 안 만졌어요. 지금 상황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저 눈이 빨간 것은 굉장히 좋지 않은 겁니다. 눈이 핏줄이 저렇게 섰을 때는 어떤 일이 일어날 수 있다 이래 볼 수 있습니다. 네.
머리가 약간 어색하죠. 네.
그래도 조금 나이 들면은 사실 이마가 좀 넓어지네요.
약간 넓어졌는데 제 이마가 일자 이마는요 되게 이기적입니다. 여러분 나밖에 모르고 상대를 좀 배려하지 않는 굉장히 이기적 사물이다 볼 수 있습니다. 사람이 웃고 좋아 보이지만은 꼭 그렇지는 않을 것 같은 느낌도 듭니다. 네.
약간 성격을 참고 있는 듯한 아까 표정 아니었나요? <laughs> 본인의 성격을.
네, 맞습니다. 성격 참고 있습니다. 웃으면서 주먹을 한 대 때릴 것 같잖아, 웃으면서.
예, 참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 네, 일반적인 사람보다 좀 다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인내심이 그렇게 많을 것 같지는 않아요.
네. 곰탱이님 그럴 수 있습니다. 아명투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너무 고맙습니다. 그러니까 저런 형태들, 저런 얼굴의 형태들, 저런 자세들, 저런 모습들이 원래 저 사람의 형태예요. 그러니까 약간의 이제 기질이 있다, 기질이 있다 이래 보입니다.
네.
그렇죠? 네.
자, 얼굴 분석은 이렇게 좀 해봤고요.
서하얀도 봐야죠.
예, 서하얀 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같이 나와요.
서하얀들이 되게 순하게 보이네요. 네.
이제 요거는 좀 약간 좀 못생기게 나왔는데요. 다른 요거는 이제 모델 컷인 것 같아요. 키가 상당히 크시더라고요.
확대해 보세요.
얼굴이 상당히 갸름하죠. 눈이 상당히 크네요.
또요.
네.
별로 고운 얼굴은 아닌데, 뭐 눈, 코, 입은 또렷합니다만은, 네, 그렇습니다.
두 분이 눈이 이렇게 왕방울인 게 닮았는데요.
네, 좀 닮았네요.
예, 눈빛도 닮으신 것 같고요.
그렇게 뭐 사진 찍은 거 보니까 그렇게 미인이다. 네. 어쨌든 뭐. 근데 왼쪽 저분은 좀 남편한테 기대려는 속성이 있는 것 같아요. 자세에서 뭐 보니까. 남편이 다 해주게끔 바라는, 그 기댔잖아, 이렇게. 그러니까 저런 기댄 모습에서 어떻게, 그러니까 저런 기댄 저런 모습을 볼 때는 남편이 다 해주게끔 다 해주게끔 바라는 이런 것도 없잖아 있겠네요.
보니까 딸 같은 <laughs> 아내인 것 같은데요. 아니면 여동생 같은?
네. 어때요? 궁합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땐 좋을 것 같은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궁합 점수. 자, 둘이 웃으면서 이렇게 사진 잘 찍습니다. 제가 볼 땐 궁합 좋아 보이는데 여러분 궁합 점수 몇 점 정도 볼 수 있습니까? 예. 자, 궁합 점수 몇 점? 너무 좋아서 웃잖아. 그러니까 몇 점 정도 될까요?
자, 서하얀 씨 사진 더 보겠습니다.
네. 그렇죠. 뭐 매력적으로 보이기도 한데 뭔지 이국적이면서도 매력이 있나? 잘 모르겠네요. 어쨌든요. 네. 실물 보면 저 얼굴 자체가 말라서 뼈가 이렇게 툭툭 붉어진 이런 것들은 나름 스트레스를 많이 받은 게 아닌가 이렇게 보이기도 합니다. 진짜 많이 말랐네요. 어깨를 보니까. 그렇죠? 살이 많이 빠져서 밑에. 그렇죠? 싹 빠져 있습니다. 눈썹은 저렇게 짙게 그렸네.
아하.
원화봉 선생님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냥 이렇게 쭉 봤을 때 궁합이 몇 점 정도 될 것 같습니까? 대표님이 얘기하는 50점이면은 딱 그냥 반반이고 좋은 것도 나쁜 것도 그냥 반반이라 보면 되고
저는 뭐 20점에서 20점에서 80점 사이를 봅니다.
20점도 있어요. 아, 네.
20점에서 80점 사이. 네. 코 좀 저거 드러내야 됩니다. 코에 점, 매력점이라고 일부러 붙인 건지 잘 모르겠지만 코에 점이 저렇게 있을 필요는 없습니다.
네, 검정깨가 붙어 있는 거 같이 조금
예, 보기 안 좋아. 그래서 두 분이 사이좋게 있는 거 이런 것도 다 또 있습니까? 다른 거 한번 볼까요?
사진은 이게 단데요.
답니까?
네.
예.
또 이렇게 찍은 사진 있나요?
오, 둘이 정말 좋아서 웃는데 여러분들 궁합 좋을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궁합 점수 올려주세요. 네.
두 분의 서하얀 씨가 키가 더 커요. 지금 슬리퍼 신는 것 같은데 슬리퍼인데 아, 요즘 약간 굽이 있군요.
동생 보는 것 같은데. <laughs> 근데 저기 임창정도 되게 굽이 높은데요, 신발이.
네, 뼈밖에 없네요. 아, 운동화요?
네.
이게 골프화 같이 생겼는데 아니 축구화인가? 네. 되게 빼빼하시네요. 얼굴이 작네요.
너무 말랐어요.
네, 근데 많이
임창정이 넙대대합니다. 좀 큽니다, 얼굴이.
네.
뭐 이하얀은 서하얀 씨는 똑같은 것 같고요.
서하얀 씨는 네, 근데 되게 빼빼하세요 보니까 아까 원피스 입은 거 보니까 너무 마르신 체격인 것 같아요.
네.
마른 체형.
서로 다 싸웁니까, 두 분이? 사이 좋잖아.
뭐 이분에 대해서는 제가 찾아본 것도 없고 들은 내용이 <laughs> 없어가지고
저도 없어요. 근데 저분이 이렇게 쫙 걸치고 있다는 것은 남편이 좋아서 그런 거잖아. 신혼초라서 그런가? 잘 모르겠습니다만 그러네요.
아까 제가 아까 조금 전에 방송에서 자녀가 넷인가 셋인가 그랬잖아요. 아까 조사해보니까 5명이더라고요. 전처한테서 낳은 자녀가 아들 셋, 그리고 재혼해서 낳은 아들이 또 둘, 그래서 아들만 5입니다.
누가 키워요?
양육권은 임창정 씨가 다 갖고 있어요. 여기 사무실 앞에 가면 오형제가 있거든요. <laughs> 그 독수리 오형제 만들려고 한 거 아니죠? 임창정 씨, 독수리 오형제, 특공대. 아, 딸 낳으려다가 혹시 그런 건 아니죠? 딸은 없어요.
아들이에요, 다.
네, 그래서 오남, 1남, 2남, 3남, 4남, 5남. 그래서 오남.
그렇군요.
요즘 시대에 참 대단하죠.
근데 저리 궁합이 좋으니까 애 많이 놓는 거 아닌가? 생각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들? 궁합이 너무 잘 맞으니까 애를 놓을 수 있나?
궁합이 안 맞으면은 자녀를 그렇게, 그럼요.
애를 안 놓지 않아. 그럼 궁합이 좋을 것 같은데. 네. 독선이. <laughs>
와, 양육권을 다 가지고 있다고 해요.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창정 씨부터.
제가 이제 전처 거도 뭐 궁합이 너무 안 맞았나 뭐 이런 생각도 했는데 아무튼 하나하나 보겠습니다.
이야, 임창정 씨 쫀쫀하네. 아따. 엄청 별난 사람이네. 이래 되면. 별나고, 좀 마음이 좀 약하고, 약간 측은지심도 있지만은, 또 약간의 그 뭐랄까요. 삐딱선 타는 게 너무 많다. 약간 형태. 저 길을 꼭 가야 될 때 꼭 아닌 게 아니라 차도로 가는 것. 외로 인도가 있는데 차도로 갈 수 있는 이런 분이 또 임창정이고, 또 뭐랄까요. 나름대로 삐딱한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임창정 씨는 한마디로 요약할게요. 이분의 사주는 너무 좀 그런데.
좋은 얘기만 해주세요.
좋은 이야기. 좋은 이야기. 우리가 그 하신 분, 누구지? 비대위원장까지 하신 분, 국힘의 비대위원장까지 하신 H와 동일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H와 동일하다. 그러니까 상대를 배려하지 않고 항상 내 위주로 간다. 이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더 말할 게 없다.
네, 서하얀 씨 보고 궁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오남매를 어쨌든 나이 차이가 지금 이렇게 되면 몇 살이야? 18살 차이인가요? 어떻게 되면 계산이 안 되네.
이 두 분 다, 이분도 엄청 서하얀 씨는 집요하신 분이네요. 두 분 다 비슷한 성향을 갖고 있네. 이분은 또 거의 또 철수 같은 성향을 갖고 있어. 서하얀.
근데 뭐 동정심 유발하긴 딱 좋지 않나요?
좋네요.
예.
그러니까 남편한테 착착 붙어서 하는 이런 것들. 앞으로 뭐 이분은 지금 35세인데 50세 되면 운이 완전히 꺾여서 가네요. 근데 와, 이분 자체가 정신적으로 너무 힘든 사람이에요. 살찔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한 사람은 철수, 한 사람은 H 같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 나물에 그 비슷한 사람이 같이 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말을 못 하겠어요. 말을 못 하겠어요. 여기까지 할게요. 네. 할 말이 엄청 많아요. 이 사주 하나 가지고 그냥 24시간 이야기할 수 있지만 하지 않겠습니다.
네.
네. 궁합 점수. 궁합 점수.
네. 네, 궁합. 18살 차이 맞나?
네.
예.
궁합 점수는 80점이에요. 80점.
잠깐, 지난번에 90점 나온 커플이 있었나요?
네, 80점입니다.
80점이면 대단하네.
예, 그러니까 L로치 8점. 그래서 두 사람은 누구를 배려하지 않고 저 마음대로 재밌게는 살겠지만은 두 분이 싸울 때는 또 엄청 심하게 싸웁니다.
예, 그럴 가능성이 높죠.
이렇게 되면요.
예, 거의 뭐,
서로 간에 내 위주로 모든 걸 서로, 그러니까 한 사람은 화성에서 온 여성, 한 사람은 명왕성에 있는 남자, 이래가지고 둘이 다르지만은 같이 있으면 또 편해지니까. 그러니까 궁합에 맞기 때문에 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제 이 전처입니까, 이분?
네.
이분도 비슷한 사람이었네. 헐, 성질 더럽네, 이분은요. 근데 이분도 좀 임창정 씨와 비슷한 사람이었네. 그러니까 서로 마음이 안 통하네요. 그러니까 임창정 씨가 추구하는 방향 자체가 어떤 사람인지 알겠네요. 네. 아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뭐라 말을 못하겠습니다.
이 두 분이 뭐 이렇게 같이 사시는 데는 궁합이 맞으면 서로 싸웠다가도 금방 화해가 될 수 있긴 한데요.
잘 살겠죠.
뭐 다른 사람한테만 피해 안 주면 되겠죠.
맞습니다.
다만 이제 자녀 교육에는 누가 더 열심일까요? 두 사람 중에.
별 신경 안 씁니다.
아, 그렇죠.
네.
일단 본인들 위주로 가는 것 같습니다.
혼자 위주로 가고 하려면 하고 말라면 말아야 돼. 네, 그래서 이하얀이 좀, 서하얀 씨도 좀 이기적인 분인데 자기 자녀만 잘 챙기겠지 뭐. 그럴 가능성이 매우 높다. 여기까지 합시다. 네, 할 말이 없다. 이럴 수가 있나. 이럴 수가 있나 도대체. 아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말할 필요가 없다. 오늘 3분 특강은 여러분들이 숨을 쉬는 호흡에 대해서.
오늘 토요일이라 대표님.
아, 토요일입니까?
<laughs> 네.
네네. 아, 그렇군요.
네, 월요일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우, 가슴 아프네. 그러니까 우리가 웃는다고 인상 좋다고 너무 빠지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다 웃고 막 최선을 다하는 사람은 더 조심해야 됩니다. 궁합에, 와, 무섭습니다. 다. 그러니까 우리가 한동훈을 보면은 최선을 다할 것 같은 이런 사람도 그냥 인상 좋게 그냥 셀카 하나 찍고 이런 사람들이 좋을 것 같지만은 결국은 내 윗사람을 뒤통수 치고 자기도 자멸하는 꼴이 보이잖아요.
중요한 거는 어우, 그 사람 진짜 좋아 그러면서 다른 사람 막 엮어주고 소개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중간에 나중에 마지막에 크게 당합니다.
절대 그러면 안 됩니다.
예. 이거는 이제 실제 있었던 이야기여서 사례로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내가 내 느낌 그리고 주변에서 막 평판 좋다고 하는 거를 믿지 마시고 뭔가 거래를 하거나 뭔가 이렇게 돈이 오고 갈 때는 가족일지라도 지인일지라도 아무리 유명한 분이라고 얘기하더라도 상담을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돈이 먼저 나가기 전에 아니 상담료를 왜 아끼십니까? 큰 돈 나갈 일 막을 수 있는데 그게 돈 버는 일이죠. 자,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미리미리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비슷하지? 이럴 수가 있
목적이 같아요. 대표님 그런 사람들은 목적이 같아요.
목적이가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예.
여기까지 하죠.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요즘 보이스피싱이 나날이 발전한다고 하니까요. 어떤 돈이 급하다고 해서 또 그런 일 없으시길 바랍니다.
머리가 띵 합니다, 여러분들. 저 조금 전에 본 것들은. 그러니까 그냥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네, 상담 시간이 오래 걸린다. 근데 이런 상담도요, 사실은 인연이 있어야 상담할 수 있는 거라서 대표님이 항상 계실 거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생각났을 때 하시는 거고요. 대표님, 건강검진 요새 다 예약제를 하지 않나요?
맞아요.
병원 진료 가도 요즘 다 줄 서야 되고 미용실도 예약 안 하고 그냥 갈 수 있는 데는 없는 것 같아요.
뭐 예약해야지.
저도 예약하고 기다렸다 가고 하고 바로바로 갈 수 있는 데는 없는 것 같아요. 특히 상담은 그렇습니다. 손님 올 때 기다리고 있는 데도 많긴 하겠죠. 어제 식사하러 갔다가 똑같은 메뉴에 이제 앞집 있고 뒷집이 옆집이 있는데 한 집은 손님이 없으니까 할머니가 나오셔가지고 들어오라고 들어오라고 하는데 거긴 아무도 안 가고 이쪽은 사람들이 줄 서 있는데 거기만 줄 서 있어서 제가 물어봤어요. 그 앞에 사람한테 아니 저기 텅텅 비었다고 저기 가시라고 <laughs> 그랬어요. 왜냐면 거기 줄 서 있고 그냥 포기하고 간 사람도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텅 빈 데는 <laughs> 안 가는 데 안 가는 건 이유가 있겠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줄 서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빨리빨리 예약하셔야지 됩니다. 더 시간이 더 걸릴 수 있습니다. 기다리는 시간이.
그러니까요. 예.
예.
네. 오늘 여기까지였습니다. 저희는 내일 아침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